<clears throat> 자, 동영상입니다. 자, 지금 오도넬 엔진입니다. 차는 하나는 어, 코브라고요. 하나는 엑스레이입니다. 앞에 있는 거는 길들이기, 중속 길들이기 중이고요. 뒤쪽에 있는 건 사람 조심. 뒤쪽에 있는 거는 어, 길 완벽하게 들여진 거예요. 그죠? 야, 이거 오도넬 엔진 기가 막혀요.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stop. 밝은데, 밝은데. 엑스레이. 엔진인데요. 오도넬 엔진이에요. 어, 안 뜨거워. 하나도 안 뜨거워, 하나도 안 뜨거워. 와. 엑스레이 차량에다가, 자, 엑스레이 오도넬입니다. 어? 시동 꺼졌네. <laughs> 시동 안 꺼진다, 근데. 자, 어, 시동 한번 시동 걸어보세요.
브레이크 밟고 있었어요.
어?
브레이크 밟고 있었어요.
아, 그래요?
예.
아이들 좀만 높여야 될 것 같은데. 막 던져요, 조종기를. 비싼, 비싼 조종기를 막 던지네. <laughs> 자, 이거 세울 때 이렇게 세워놔야 되죠, 이렇게. 예. 어. 뭐야, 튕겨. 왜 튕겨요? 이거 스프링, 스프링 좀 강하게 해야 되는데.
뭐,
예, 잠깐만, 뒤로. 금방 고쳤죠?
예.
고쳤죠, 금방? 예. 다시 한번 여기서 걸어보세요. 이거 스프링 텐션이 튕겨서 그래요.
이거요?
음, 그래서 내가 약간 내려놨어요, 뒤로. 브레이크 쳐놨어요. 안 튕기죠? 해보세요. 다시, go go! 씩! 올라와서 하세요, 올라와서. 연료 없다, 연료. 연료 없어 꺼졌네. 어, 연료 없어 꺼졌어요. 자, 이러면 몸이 고생하는, 이러면 몸이 고생하는 거죠. 자, 여러분 항상 연료를 체크하는 그런 습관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뒤에 있는 연료는, 엔진은 어, 길들이기 중간이에요.
아주 입문자시죠, 입문자. 자, 삼 분 되면 끊을게요. 연료가, 연료가 없었어요. 그쵸?
그래서 시동이 잘 한 번에 안 켜는 거예요.
어. 자, 오도넬 엔진 편이었습니다. 우와! 전복대, 전복. 자, 저기 전복대도 또 몸이 고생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도넬 엔진 헤드. 자, 그 다음에 머플러는, 어우, 머플러는 이, 홍로. 어, 홍로의 머플러죠? 토크 스타일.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오케이. 내부만 살짝 볼까요? 궁금하신 분들 위해서. 자, 엑스레이 내부를 보겠습니다. 아, 찍찍이, 그냥 찍찍이.
네, 찍찍했어요.
어. 자, 서머, 어, 머플러는 이공육이. 아, 죽여요. 연료가 앵꼬. <laughs> 이게 시동 꺼지지, 당연히. 아, 자, 좋아요. 자, 내리면 올라가고, 올라가면 내려가고, 좋아요. 됐습니다. 오. 아이고, 하나 탔다. <laughs> On-road, on-road 주행? 어, 이 핏볼 타입으로 했어, 핏볼. 핏볼 타입, 핏볼. 자, 무게니 하는 핏볼 타입으로 했네요. 자, 이상 알씨라이프였고요. 자, 세팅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고수가. 아, 우리 고수님 세팅하고 있어요, 고수님. 아직 길들이기 중이에요. 너무 좋아요. 오케이. 해보세요. 자, 직접.
음주알씨, 음주알씨.
음자씨에요? 어우, 잔타 치는 게, 어우. 어우, 잔타 치는 게 장난 아닌데? 자, 너무 또 오랫동안 영상 찍으면 여러분들 지루하시니까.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길들이기 길들이기 중이에요.